야, 방금 전에 삼십팔 번 같은 경우는 내가 너희한테 야, 조건에 맞는 걸 너희가 어떻게 보면 좀 떠올려야 되지 않니? 이런 컨셉의 문제야. 그렇지 않니, 얘들아? 그러니까 좀 어떨 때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느낌도 나고, 좀 수학적인 센스나 직관 같은 것도 필요하기도 하고, 뭐 경험치가 엄청나게 필요하기도 하고. 근데 삼십구 번은 그거랑 조금 달라. 문제의 조건을 갖다가 그래프가 바로 떠오르는 게 아니라 case by case가 좀 정해져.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무려 다섯 가지 케이스가 정해져. 어려운 건 아니야. 그래서 다섯 가지 케이스를 너희가 보면서 어, 이 다섯 가지 중에 이 조건은 이 다섯 개 중에 얘가 만족하네, 쟤가 만족하네, 이런 거 찾아주면은 돼. 다시 말하지만 내가 말하는 다섯 가지 케이스가 많이 어렵진 않아. 너희도 찾을 수가 있는 게 최고차항이 일인 F가 있어. 영 콤마 영이고 일 콤마 영이래. G는 F를 막 적분을 좀 했나봐. T부터 T 더하기 일까지. 뭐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도 씌우고, 뭐 F가 어떻게 생겨야 생겼는지를 알아야 G값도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할 거 아니냐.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 다음에 너, 너희가 당연히 너희가 이제 미분도 하겠지. 뭐 G 다시 T가 에프티 더하기 일에서 에프티 빼는 것도 하겠지. 맞냐, 얘들아? 그래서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아래 끝과 위 끝을 같게 만들 수 있는 건 좀 없기 때문에 양변을 좀 미분하면 G 다시의 T가 F의 T 더하기 일에서 에프티를 빼는 것과 같다. 얘들아, 이건 또 오해하면 안 돼. 이건 상수값이야. 넓이겠다. 절대값 씌웠으니까. 맞냐, 얘들아? 미분하면 영으로 없어져. 그래서 일단 파란색으로 써놨는데 결과적으로 저 파란색은 이 문제에 쓰이지는 않아. 근데 다시 말하지만 정적분 정의는 함수에서는 의례 도함수는 한번 구해보는 거야. 쓸 수도 있으니까. 알겠니, 얘들아? 그래서 이렇게 너희가 이제 일단 세팅을 좀 해놓고, 자, 봐보자, 얘들아. 그래서 너희가 F를 한번 내가 좀 봐볼 건데, 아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그 다음에 영 넣었을 때 영이고 일 넣었을 때 얘들아 영이니까 나머지 근을 내가 알파라고 놓으면 어, 당연히 삼 차 함수 그래프 개형이 좀 보이지 않나, 얘들아? 알파가 영일 수도 있고 알파가 일일 수도 있고 알파가 얘들아 일보다 클 수도 있고 뭐 영부터 일 사이일 수도 있고 영보다 작을 수도 있고. 이거 괜찮겠니? 그래서 너희가 이제 지금 내가 말한 게 몇 가지 케이스 말한 거야? 다섯 가지 케이스를 말한 거야. 그래서 그 다섯 가지 케이스를 내가 이제 한번 쭉 좀 적어 볼 건데, 이렇게 있어가지고 얘들아 좀 조그맣게 내가 이제 그릴 수 있도록 할 건데, 자, 뭐 영이랑 일이랑 알파인데 알파가 어디 있는지를 좀 모르니까 만약에 얘들아 뭐 이런 케이스가 있을 수가 있을 거야. 지금은 알파가 얘들아 몇인 케이스야? 지금은 알파가 일인 케이스가 될 거야. 요건 지금 첫 번째 케이스인데 얘들아 알파가 몇인 케이스야? 일인 지금 케이스가 나오게 될 것이고 일 번. 자, 두 번째 케이스도 봐볼게. 알파가 영일 수도 있을 거야. 알파가 영이면 얘들아 영에서 접하고 일에서 뚫는, 아, 어, 일에서 뚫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알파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고, 그럼 두 번째 케이스는 알파가 몇인 케이스야? 영인 케이스가 되고. <clears throat> 자, 이거 너희도 할 수 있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이제 색깔 좀 바꿔서 다른 색깔로도 한번 해볼게. 세 번째 케이스는 X축이 이런 식으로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있어서 그래프가 얘들아 뭐 이런 식으로 좀 그려지는데, 맞니 얘들아? 지금 이런 케이스는 알파가 얘들아 일보다 클 수도 있고 영부터 일 사이일 수도 있고 영보다 작을 수도 있잖아. 이거 괜찮니? 그래서 복사해가지고 내가 얘들아 그냥 써도 되겠다. 얘들아 이건 복사해가지고 세 번째 케이스, 네 번째 케이스, 다섯 번째 케이스까지 가도 괜찮겠어. 여기 이제 네 번째랑 다섯 번째를 좀 만들어 줄게. 그래서 여기가 네 번째, 여기가 이제 다섯 번째가 될 텐데, 자, 너희가 이제 세 번째 케이스가 뭐 아무거나 뭐 순서대로 이제 해주면 되는데, 너희가 뭐 여기가 뭐 영이고 여기가 얘들아 일이고 이런 데가 얘들아 알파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기가 얘들아 영인데 알파가 얘들아 이런 데 있고 여기가 일일 수도 있고, 마지막 케이스는 얘들아 알파가 제일 작고 여기가 얘들아 영이고 여기가 얘들아 일일 수도 있고. 자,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케이스야. 그러니까 이거는 앞장에 우리가 삼십팔 번 느낌과 좀 달라, 주옥과. 이거 괜찮니? 다섯 가지가 있는데 기역 봐봐. 기역에서 지 영이 영이래 얘들아. 지 영이 영. 자, 내가 지 영 구해줄 테니까 잘 봐봐 얘들아. 지 영이야. G에다가 영 넣어주면 T자리에 몇 넣은 거야? G에다 영 넣어준 건 T자리에 몇 넣어준 거야? 영 넣어준 거니까 영부터 일까지 F 적분한 거에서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을 씌워서 적분한 게 몇 나온 거야? 영 나온 거야. 이건 구할 수 있어 얘들아. T에다 영 넣은 거 구할 수 있어.
얘가 지금 영이야. 얘가 얘들아 영 나오려면 그냥 얘네들이 뭐 해주면 되는 거야? 같아주면 돼. 그래서 너희 똑같이 영부터 일인데 절대값 씌워 적분하나 그냥 적분하나 똑같아. 나한테 절대값을 씌우나 마나 똑같아. 내가 뭐니까? 영 이상이니까. 그럼 그래프 중에 영부터 일 사이에서 위에 떠있는 거 찾아야 돼. 영부터 일 사이에서 위에 떠 있어야 돼. 몇 번이야? 일 번이랑 몇 번이야? 일 번이랑 삼 번만 있는 거 맞아 얘들아? 일 번, 삼 번만 봐라. 다섯 개 중에 일 번, 삼 번만 보자. 이거 괜찮니? 그럼 자 이제 일 번, 삼 번이야. 요거 두 개만 볼 건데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음수냐? 라고 물어봤어. 마이너스 일. 자 마이너스 일 넣어봐. G에다 마이너스 일 넣어봐. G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을 거야. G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면 요 녀석에서 영부터 일까지의 절대값 씌운 넓이를 빼줘야지 돼. 얘가 음수냐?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얘들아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적분하면 양수야 음수야? 이거 양수야 음수야? 음수야. 얘는 양수잖아. 뺐잖아. 그럼 당연히 뭐가 나와? 음수가 나와. 당연히 나와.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적분하면 뭐 나와? 내가 이미 음수인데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f 적분한 걸 뺐어. 그럼 뭐 나와? 음수가 나와. 내가 음수인데 양수를 뺐어. 그럼 더 뭐가 돼? 음수가 돼. 그래서 기역은 맞아. 이거 괜찮니 얘들아? 뭐 이런 거 따라해봤으면 좋겠고. 자, 근데 너희가 이제 지 마이너스 일이 뭐가 돼버리면 지 마이너스 일 그냥 적는 김에 적어버리자 얘들아. 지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의 그 뭐시냐 f에다가 영부터 일까지의 절대값 f를 뺀 거잖아. 요게 뺀 게 얘들아 지 마이너스 일인 거 맞아 얘들아? 근데 지 마이너스 일이 이번엔 뭐래? 양수래. 아까 전엔 음수인 거 찾았잖아. 지금은 너희가 얘들아 야 얘가 양수인 것 좀 찾아봐. 그럼 일 번, 삼 번은 안 되겠다. 일 번, 삼 번은. 너희가 얘들아 양수인 거를 이제 뭐 이 번, 사 번, 오 번 중에 좀 찾아줘야 되는데 자, 꼭 따라와봐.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적분한 거에서 요 넓이를 빼야 돼. 넓이를 빼야 돼. 그럼 무조건 뭐 나와? 음수야. 그럼 안 되네. 이 번도 안 돼. 자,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적분하면 음수지. 음수에서 영부터 일까지 적분한 걸 뭐 해야 돼? 빼야 돼. 그게 뭐가 돼줘야 돼? 양수가 돼줘야지 돼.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지금 케이스에서. 이거 괜찮아? 자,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마이너스 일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마이너스 일부터 얘들아 영까지 적분한 거에서 영부터 일까지 적분한 걸 뭐 해줘야 돼? 빼줘야지 돼. 얘들아 사 번 케이스는 불가능이야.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적분한 게 음수야. 얘들아 얘는 무조건 뭐야? 사 번에서 음수야. 얘는 무조건 양수야. 절대값 씌웠으니까. 넓이니까.
사 번도 안 돼. 그럼 몇 번만 남아? 오 번밖에 안 돼. 오 번 케이스만 봐주세요. 아, 지 마이너스 일이 양수가 되려면 몇 번 케이스밖에 없는 거야? 오 번 케이스밖에 없는 거야. 이거 괜찮겠니? 그러면 야, 오 번 케이스에서 만약에 다시 한번 쓸게. 야, 마이너스 일부터 우리가 이제 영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f 적분한 거에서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둘러싸인 넓이를 뺐는데 요 녀석이 얘들아 뭐가 나와줘야 돼? 양수가 나와줘야 되잖아. 오 번 케이스만 보자 이 소리야. 그러려면 알파 위치가 얘들아 에프케이가 영이래. 에프케이가 영 돼야 돼. 맞니 얘들아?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k가 존재하냐 물어본 건데 니은도 정말 할만한 게 얘들아 니네 삼 차 함수의 대칭성에 의하여 만약에 딱 이렇게 돼서 여기가 영이고 일인데 딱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다 쳐봐. 그러니까 알파가 딱 몇이 되면 알파가 딱 마이너스 일이 됐다 쳐봐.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적분하면 에스지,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씌워 적분하면 또 에스지, 절대값 씌웠으니까 딱 영이네. 지금 이 순간이 딱 영이네. 근데 영보다 커야 돼. 영보다 커지려면 요 면적이 어때야 돼? 요 면적이 더 S보다 커져야 돼. 여기가 S인데 마이너스 일부터 적분한 게 커져야 돼. 그럼 마이너스 일이 이런 식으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요 넓이가 S보다 더 클 수 있는 거 맞아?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 하면은 딱 지금처럼 가운데 대칭이 아니라 좀 이런 느낌인 거야. 이런 느낌. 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있어서 여기 이제 여기가 여기가 알파겠지. 그래서 너희가 여기가 에스 원이면 에스 투가 에스 원보다 뭐 해야 돼? 더 커줘야지 돼. 그러면 얘들아 F 알파가 영이 돼야 되는데 문제에서는 얘들아 알파를 뭐라고 변수로 둔 거야? 문자 K라고 뒀을 뿐이야. 알파가 K인 거야. 문제에서는. 그럼 K가 마이너스보다 어느 쪽에 있어야 돼? K가 마이너스보다 왼쪽에 있어야 돼. 그럼 존재하네. 그럼 니은 맞네. 맞냐 얘들아? 기역보다는 조금 너희가 힘들겠지만 니은까지도 해볼 수 있어. 디귿은 더 쉬워, 수식이어서. 니은은 기하학적인 해석이지만 디귿은 수식이란 말이야. 더 쉬울 수 있어. 얘들아 디귿은 똑같은데 얘들아 지 마이너스 일이 니은에선 영보다 컸잖아. 근데 지금은 몇보다 크게 해주세요? 일보다도 크게 해주세요. 영보다 큰 건 기하학적으로 너희가 니은이 참이다라는 걸 계산 없이 맞았는데 이건 더 강력한 조건을 물어본 거야. 야, 영보다 큰 게 아니라 일보다도 커야 돼. 그러니까 이거는 얘들아 넓이가 엄청 커져야 돼. 이렇게 얘들아 그래프가 돼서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알파고 이런 데가 얘들아 마이너스 일이 있어서 요 넓이가 요 넓이 에스 투에다가 일을 더한 것보다 크다 이 소리야.
아까는 에스 원이 에스 투보다 그냥 크면 되잖아. 근데 에스 투에다 일을 더한 것보다 커야 돼. 지금 내가 요만큼이 뭐야 얘들아? 에스 원이고 얘를 뭐라고 보고 있는 거야? 에스 투라고 보고 있는 거 맞아? 그래서 어, 에스 원 빼기 에스 투가 일보다 크면 이거 괜찮니? 자, 왼쪽에다 다시 쓸게. 에스 원 빼기 에스 투인데 니네 에스 원에서 에스 투를 빼려면, 뺀 넓이가 나오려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f 적분해버리면 되는 거 맞아? f가 x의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알파 적분한 거야. 정적분하게 되면 얘들아 에스 원 그냥 나오고 에스 투 부호 바뀌는 거 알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저 녀석 적분한 게 몇보다 크면 얘들아 얘가 몇보다 크다? 일보다 크다. 그럼 알파 값의 범위가 나오겠네. 맞냐 얘들아? 알파의 범위가 나오겠네. 자, 이걸 만족한다면 g에다가 영 넣은 거야 얘들아. g에다가 영 넣은 거. 자, g 함수가 위에 있었지. 그래서 g에다 영 넣은 거. 자, 이제 여기 좀 지워놓고 내가 이제 좀 적어둘게. g에다 영 넣은 거. 만약에 빨간색을 만족한다면 g에다가 영 넣어주면 너희가 integral 영부터 일까지의 f 에서 너희가 이제 영부터 일까지의 절대값의 f, 요게 얘들아 마이너스 일보다 작냐? 라고 물어본 건데 니네 방금 전에 좀 지워졌지만 잘 봐. 영부터 일까지 f는 아래쪽에 있잖아. 그러니까 니네 얘들아 영부터 일까지 f는 음수니까 절대값 어떻게 벗어나? 부호 바꿔서 벗어나. 그럼 절대값 없어지면서 얘들아 부호가 바뀌니까 얘가 뭘로 바뀌어? 플러스로 바뀌어. 그럼 똑같은 거 두 개 더하니까 얘들아 영부터 일까지 f 적분한 거에 두 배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냐? 하고 물어본 거야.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자, 다시 빨간색을 만족을 하면 연두색을 만족을 하니? 라고 물어본 거야. 내가 왼쪽에 아예 적어줄게. 이거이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f를 적분한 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니? 하고 물어본 거야. 그럼 다 지워도 괜찮아 얘들아. 여기는 다 이렇게. 이제 계산만 남은 거니까. 그럼 f를 이제 귀찮은 것만 남았어. f를 뭐 해줘야 돼? 적분해줘야지 돼. 적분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f를 다항식으로 나타낼 거야. x제곱 마이너스의 알파, x의 삼 승 마이너스의 알파의 더하기 일의 x의 제곱의 알파의 x야.
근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적분할 때 x 삼승이랑 알파 x 같은 건 기함수니까 어때? 없애버리고 두 배 해서 얘들아 영부터 일까지 여기 우함수 부분만 적분하면 되지. 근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앞에 마이너스 주고 그 다음에 알파 더하기 일에 x제곱을 적분한 거야. 얘가 얘들아 몇보다 커주면 되는 거야? 일보다 커. 나 지금 이제 계산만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얘는 이제 삼분의 알파 더하기 일의 x의 삼승에 마이너스 이 곱한 게 이거니까 여기다가 얘들아 이제 일 넣어주게 되면 여기다가 이제 내가 영이랑 일이니까 영은 넣어봤자고 일 넣어주게 되면 삼분의 알파 더하기 일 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한 게 이거니까 알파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작다네. 알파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작아. 알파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작다면 쫙 지워놓고, 아 이건 알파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작다라는 식이 나오는구나. 그러면 영부터 일까지 적분한 게 마이너스 일분 이분의 일보다 작니? 하고 물어봤으니까 F 이건 적분해. 얘를 영부터 몇까지야? 일까지 적분해야지. 그러면 사분의 얘들아 x의 사승인데 일 넣어주면 일 나올 거고 마이너스 삼분의 알파 더하기 일의 x 삼승인데 어차피 영은 넣어봤자니까 일 넣어주면 일 나오게 되겠지. 이씨, 계산 해주는 거잖아. 근데 왜 자? 나만 고생하는 거야 지금? 구경하러 온 거야? 뭐 하는 거야? 수업 잘하니? 창규야 보러 온 거야? 뭐야? 같이 해야 돼 계산을. 내가 계산을 해주는 거 이거 계산도 얘들아 끝까지 가는 게 부담이 되니까 해주는 거야. 알겠니? 어떨 때는 넘어가라고 하잖아 이것들아. 더하기 이분의 얘들아 이제 알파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냐? 하고 물어본 거야. 그럼 양변에 얘들아 십이를 좀 곱해주게 되면 십이를 곱하면 이거니까 이 알파가 되고 마이너스 일 넘어가게 되면 이거잖아. 이거 괜찮아? 그럼 맞네. 이거면 이거니? 그럼 맞네. 알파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작으면 알파가 마이너스 이분의 오보다 작니? 하고 물어본 거잖아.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래서 끝. 필요 충분 조건이었네. 맞네. 디귿도 맞네. 이거 괜찮니? 뭐 답이 기니디여서 정답률만 높았지 실제로 얘들아 쉬운 문제는 아니야. 기니디로 많이 찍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너희가 이제 아까 말했듯이 요 다섯 가지 케이스 갖다가 요거 갖다가 해보는 거니까 이건 너희가 꼭 따라해 봤으면 좋겠는 거지. 요 부분은.